지난화 이야기. 우리는 훈련 도중 SCP-682를 마주하게 되어 682와 싸우게 되지만 달이는 좋은 샌드백이 될 것 같은 멤버들을 도와주지 않는다. 그렇게 멤버들이 지쳐갈 때쯤 682에게 제단으로 향하라는 명령을 내리고 훈련에 지친 우리는 잠을 자며 끝이 난다.
반가워.
뭐야? 누구시죠?
나? 뭐라 설명을 해야 되지? 아, 그래. SCP 재단에서 나를 990이라고 부르더라고.
990이요?
맞아. 그것보다 자네 친구 중에 SCP 요원이었던 라테라고 있지 않나?
네, 있어요.
아, 라테 그 친구 곧 죽어.
네?
아이, 뭘 놀라고 그래.
아니, 그게 뭔 소리예요?
아, 살리고는 싶겠지. 근데 미래는 바뀌지 않아.
달이님, 달이님. 달이님 일어나 보세요.
네, 네, 라테님!
어, 네?
라테님.
네?
어떡해. 라테님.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음?
제가 이상한 꿈을 꿨는데, 너무 현실적이어가지고,
근데 달이님 어디 아파요? 표정이 너무 창백해요.
맞아요. 쉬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니깐요.
많이 안 좋나요? 훈이님 어디 갔죠?
밤새 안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급하게 깨운 건데.
일단 훈이님 먼저 찾을까요, 저희?
어, 네.
좋아요.
예, 그럽시다.
훈이, 뭐야, 진짜 아직 저기 있네? 곧 가겠죠?
저.
훈이님!
선생님!
훈이님!
어디 가신 거지?
어디 간 거야? 저기다!
저기,
훈이님!
훈이님,
뭐, 서서 주무세요? 훈이, 일어나요, 일어나요.
헉, 아유, 뭐야. 아, 다 일어나셨어요?
왜 서서 주무시고 계세요?
훈이님, 아니,
네.
저 서서 자고 있었어요?
다행이다. 네, 네.
아유,
네.
예.
아유, 저도 기절했어요. 저도 모르게.
아이고.
아,
근데 여러분, 진짜 죄송한데요.
에,
제가
네, 괜찮으세요?
에.
이상한 꿈을 꿔가지고 그러는데, 라테님, SCP-990이 혹시 뭐죠?
네.
SCP-990은 꿈속의 사나이라고 불리는 SCP예요. 그 꿈속에서 미래를 말해주고, 그럼 그 미래는 무조건 맞아 떨어져요.
무조건이요?
어, 네.
적중률이 100%인 건가요?
어, 네. 어긋난 사례는 한 번도 못 봤었던 것 같아요.
라테님,
네?
제 꿈에서 SCP-990이라는 사람이 나왔는데
네.
그 사람이 라테님 죽는다고 했어요.
저요?
어?
네.
이게 무슨...
그러면 미래,
에이.
그리고 한마디 더 했는데 미래는 바뀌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100%라고 하시지 않았나?
어, 어,
라테님, 괜찮으신가요?
어. 그럼 저는 이제 곧 죽는 거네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적중률이 지금까지 100%였던 거지 모르는 거잖아요. 저희가 지켜드릴게요, 라테님.
그래, 방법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저희가 있잖아요.
맞죠.
저희 엄청 세요. 저희가 지켜드리면 되죠.
어,
맞아요. 음.
라테님?
음, 그렇겠죠.
저희 믿으시죠?
당연하죠.
저희가 꼭, 꼭, 꼭 지켜드릴게요.
어, 네.
네, 아, 진짜 미안해요. 이런 꿈 꿔서.
오늘 꿈꾼 건 달이님 잘못이 아니죠.
아, 미안해요. 그러면 일단은 저희가 일단 좀 이동을 할까요?
어, 네, 일단 여기서 벗어나죠.
예, 그럽시다.
잠시만요. 불더님이 맨 뒤로 가주시겠어요?
아, 네.
불더님 맨 뒤로 가주시고요. 옥규님이 맨 앞으로. 그리고 미호님이랑 훈이님이 라테님을 좀 좌우로 지켜주세요. 저희 지금 딱 이 대열로 움직일게요.
어,
웬만하면.
네.
그래요. 뭐,
네, 그리고 근처에 뭔가 다가오는 것 같으면 바로 말씀 해주시고요. 바로 처리를 합시다, 바로.
어, 네.
알겠습니다.
네네. 갑시다. 저희 그때 잤던 집터가 저기, 여러분, 잠시만.
어, 네, 여기 맞아요. 어, 뭐야?
잠시만.
다 뒤로 오시겠어요? SCP 요원들이 진짜 많거든요? 라테님!
네.
잠시만 여기 안에 들어가 있으시겠어요?
어, 네.
나오면 안 돼요?
네.
저희 저 요원들 전부 처리를 합시다.
네,
맞서 싸워보죠.
저희끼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라테님 나오면 안 돼요. 알았죠?
네, 알겠습니다.
네네, 여러분 갑시다.
갈게요.
아, 이거 할 수 있을까? 왜 이렇게 많아?
너무 많은데?
오, 왜 이렇게 많아?
야!
와!
야! 와!
인원이 몇 명이야, 여기?
와!
여러분 다 조심하세요!
오!
와!
저희 앞으로 몇 마리만 처리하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네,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네네.
뭐야, 라테님 왜?
뭐야?
뭐야?
왜 왔어요?
라테님 왜 왔어?
달이님, 미래는 바뀌지 않아요. 꼭 걸신하기를 다시 봉인시켜주세요.
네네? 걸신하기를? 뭐야?
잠깐만.
라테님!
일단 이 주위에 있는 요원분들부터.
라테님!
라테님 죽은 거예요?
라테님!
총 맞았어요?
라테님.
죽었어요!
아, 안 돼.
라테님 마지막에 죽을 때 저희한테 했던 말이 미래는 바뀌지 않는다. 걸신하기를 다시 봉인시켜달라 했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어,
라테님!
아, 이렇게 가시면 어떡해요. 아, 어,
다리님까지 갑자기 왜 그러세요?
다리님 왜 그래요?
달인님 왜 그러세요?
다리님.
뭐야?
달인님!
일어나라.
뭐야? 여긴 어디야?